자, 오늘은 어디를 갈 거냐면 오늘은 병마용 보러 아침 일찍 일어났습니다. 박물관이 좀 멀어서 지하철을 한 네 번은 환승해야 돼요. 바로 가보겠습니다. Let's go. 병마용 약간 좀 기대됩니다. 어, 지금 지하철역 도착했는데 근처에 있는 거 아직 한 이십 분 정도 더 가야 되거든요. 근데 기차역에서 이 버스표를 샀어요. 버스표. 같이 갈 수 있는 직통차가 있다 해서 아 그냥 택시 잡기도 귀찮으니까 여기 있는 거 같이 타기로 했어요. 이게 나은 것 같아. 근데 언제 가는지 모르는데 물어볼게요. 大概什么时候出发？
五分钟，啊，
五分钟吗？就是单程是吧？
对，单程。
单程。
然后呢，兵马看完之后呢，因为下午就是每个人出来就不一样嘛，有的人出来快，有的人出来慢，你慢慢晃回来就行了。
어. 对，어. 아, 아. 물어봤는데 그냥 가는 것만 해주고 오는 거는 안 해준다고 하네요. 근데 어차피 이것도 나쁘지 않습니다. 아 근데 너무 일찍 왔나봐. 지금 열한 시거든요? 한 시 반 입장인데 지금 두 시간 반이나 일찍 왔어요. 근처에 뭐 밥 먹을 데 있으면 거기서 밥을 먹고 가도 될 것 같아. 그래 안 그래? 그래 안 그래요? 아 오늘 또 왜 이러지? 오늘 왜 그래요? 일단 버스 타고 가서 뭐 먹을 거 있나 부셔볼게요. 네, 이렇게 사람들 따라가면 되는 것 같아. 깃발 드신 분이 대장입니다. 대장. 네, 대장님 따라가면 돼요. 아 근데 왜 커플이 왜 이렇게 많은 거야 주변에. 아, 아 부러워서 그런 건 아니고 <laughs> 부러운 거 아닙니다. 아니 나 자꾸 무슨 어디서 딱딱 소리 나길래 뭔 소린가 했더니 저기 팽이 치고 있습니다. 팽이. 아 왜 치다가 말아 찍으려니까. 이거 팽이거든요. 팽이. 이 병마용이 신기한 게 그 병마용들의 그 병사들의 표정이나 생김새, 옷차림 다 하나하나 똑같은 게 하나도 없대요. 그 뜻이 무엇이냐면 그 사람, 그 병사를 모티브로 진짜 만들었다는 거겠죠? 어, 이제 갈라나 보다. 네, 이렇게 버스 타고 병마용 가면 될 것 같아요.
过去就十分钟，随便坐。
무슨 보증금을 받아가는데 보증금이 왜 필요한지는 모르겠어요. 그리고 무슨 안내비를 한 십 원 정도 더 받네요. 그냥 택시 타고 나 혼자 지도 켜고 와도 상관없을 일이긴 한데. 아씨 뭐라는지 못 들었는데?
아, 여기서 그냥 일단 간단하게 끼니 해결하고 다시 출발하는 것 같아요. 간단하게 뭐 하나 먹고 갈게요.
来，都在这边点。来来来，下一个，一份蒸饺，
一份蒸饺，一份肉肉夹馍，对，不要。
一个肉夹馍，还有什么？带着。来这边，来美女，赶快这边点。
이 진시황이 또 신기한 게 처음으로 자기한테 황제라는 칭호를 부여한 게 진시황부터예요. 간단하게 그냥 간식. 아, 잘 먹었다. 어디 가서 마실 거 하나 사야겠다. 역시 관광지에서 사는 건 비싸요. 음료수 하나도 육, 육 원이야, 육 원. 이거 원래는 사 원이거든요. 오, 저기 가서 저거 구경해야겠다. 수타 구경합시다.
来，凉面面、骨头面、油泼面、臊子面，来凉皮肉夹馍、米饭炒菜。
계속, 계속 늘어나는 게 신기하다. 저것도 하나 기술인데. 아, 무슨 강의 들을 수 있는 이어폰 주나봐. 칠号이 회.
七号是吧？七号一位啊，来拿了个线啊。
예, 이렇게 강의 들을 수 있는 거 받았는데 사실 제가 뭘 알아듣겠어요. 물론 알아들을 수 있, 있긴 하겠죠. 근데 중국인들도 역사 같은 거 잘 모르는데 외국인인 제가 백 퍼센트 이해할 수는 없겠죠. 그래서 제가 별로 사고 싶지 않았는데 그냥 이 안내 비용에 다 포함되어 있는 것 같아. 자, 이 킹 받는 거 또 꼈습니다. 또 꼈어. 제가 봤을 때 박물관은 제 여행에서 이게 마지막일 것 같네요. 아, 병마용 정도는 박물관 와줘야죠. 근데 약간 걱정되는 건 전 이미 표를 샀는데 이 사람들이랑 같이 가면은 제 시간에 못 맞출 것 같은데. 아, 이제 거의 다 온 것 같아요. 아, 지금 입구에서 한 이십 분째 계속 기다리고 있는데 이런 게 약간 이런 패키지의 단점? 왜냐면 자꾸 화장실 가는 사람 있어갖고 화장실 가는 사람 계속 기다려야 돼요. 괜히 그냥 혼자 올 걸 그랬나? 어쩔 수 없죠 뭐. 이미 시작했는데. 아, 빨리 나와라. 드디어 드디어 입구에 도착했습니다. 저 오래도 걸린다, 오래도. 아이고, 미안해. 지금 무슨 강의를 계속 하주, 해주시는데 들리긴 들려요. 병마용 있는 곳으로 들어왔는데 여기 사람들도 엄청 많아요. 엄청 많아. 보니까 사열 종대로 서 있네요. 사열 종대로.
이게 다 신기한 게 한 명 한 명 다 몸짓이나 동작, 표정, 눈썹 다 다르대요. 각각의 자기 전술을 구사하는 병사들의 행동이나 취하는 자세, 들고 있는 무기 다 다르다고 하네요. 이게 그 세계 팔 대 불가사의 중에 하나라고 하는데, 왜냐면 이게 막 천 몇 년대 만들어진 게 아니라 기원전이에요, 기원전. 실제 병사의 모티브를 따서 만들어야지만 이렇게 표정 하나하나 다 다를 수 있게 만들 수 있잖아요. 진짜 그때 사람을 모티브로 만든 거겠죠. 대충 그 옛날에 그 황제의 성격도 대충 짐작이 가네요. 대단한 건 대단한 거예요, 확실히. 직접 와서 보니까 다르긴 달라요. 거의 축구장 하나 크기인데 기원전에 이 축구장 하나 크기에 이렇게 빼곡하게 모여있는 병마용을 만들었다는 게 말이 안 되죠, 진짜. 옛날 영화 미이라 쓰리를 보면은 한 주술사가, 그 주술사가 원래는 진시황의 왕비였는데 진시황의 가장 신임을 받던 장군과 바람이 나서 진시황이 그 장군을 죽였어요. 그리고 그 주술사가 화가 나서 진시황의 군대를 저주를 했는데 그 저주가 병마용들로 만드는 거예요. 그래서 사열 종대로 서 있는 병사들을 그대로 흙으로 만든 거죠. 어, 지금은 일 호 갱을 다 봤고 이제 이 호 갱 보러 갈 거예요. 병마용은 재밌어요. 제가 박물관을 싫어하는데 병마용은 나름 병마용만의 그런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중국어로 이렇게 강의도 좀 들으면서 하니까 어, 몰랐던 것도 알게 되고 좀 신기합니다. 지금은 여기서 일단 화장실 간 사람들 또 기다리고 있습니다. 다들 아침에 어, 차를 많이 마셨나? 아, 먼저 삼 호갱, 삼 호로 먼저 들어갈 것 같아요. 병마용들이 이렇게 있고 옆에는 벽이 있잖아요. 여기 안에 아직 더 있을 수도 있어요. 즉 발굴을 그렇게 깊게 하지 않는데요. 손상이 더 크고 기술이 좀 더 발전했을 때 그때 발굴을 한다는 중국의 주장입니다. 지금은 다 회색인데 옛날에는 다 계급마다 색깔이 다 있었대요. 지금은 못 본다는 게 좀 아쉽죠. 아, 이게 막 발굴하기 시작했을 때 색깔이 남아있던 병마용의 사진이래요. 원래는 이렇게 여러 가지 색깔로 색깔이 남아있었어요. 아, 여기 보존된 사진이 있네요. 원래는 이렇게 얼굴에 색깔이 있었습니다. 다 색깔이 있었어요. 지금은 좀 무서운데 이렇게 하-, 이렇게 보니까 진짜 같죠?
여기가 이호갱인데 조금 더 스케일이 큰 병마용들이 아직 묻혀있대요. 이호갱 발굴이 완성되면 아마 인기가 엄청 많지 않을까요? 음, 역시 어디에나 빌런들은 존재합니다. <laughs> 이 유적 안에다가 저렇게 쓰레기를 던지는 빌런이 있긴 하네요. 그냥 유적인 줄 알았어, 멀리서 봤을 때. 봐봐, 이렇게 다 훼손됐어요. 발굴을 하다가. 발굴을 계속 진행 안 한 이유는 대충 알 것, 알 것 같네요. 아, 지금 병마용을 하나 꺼내놓은 게 있는데 이게 사람이 제일 많네요. 굉장히 작아요.
起什么作用？弯腰学起来非常的。
아, 드디어 나왔습니다. 드디어 나왔고 내가 병마용이 된 것처럼 병마용을 그냥 거의 다 봤어요. 그 자리에서 강의만 계속 들었습니다. 이거 촬영을 할 수가 없었어요. 사람도 너무 많고 이게 시끄럽고 이게 동영상도 화질이 잘 안 나와요. 어두워서. 제일 중요한 건 배고파요. 병마용 끝나면 바로 가서 그냥 아무거나 부셔버릴게요. 그냥 오늘은 방법이 없어, 내가 봤을 때. 그냥 오늘은 박살밖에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기념품 이런 거 사라는데 기념품 이런 거는 잘 안 삽니다. 별로 안 좋아해요. 그렇게 예쁘지도 않아요. 떡. 아, 가이드를 해주신 강사님 감사합니다. 발음도 굉장히 정확하셔서 알아듣는데 문제가 하나도 없었어요. 갈 사람 안 갈 사람 정하라는데 가야죠 이제. 힘들었냐? 다 끝났어요. 여기가 사진 스팟이래. 사진 스팟. 병마용 사진 스팟. 아, 좀 맛있어 보인다. 외국인인 것 같아, 외국인. 한번 먹어볼까? 这是羊肉吗？
对。
哦。来一个串。 양고기였어, 양고기. 아, 옆에 양이 있었네요. 제가 몰랐어요.
来一个。
아, 谢谢. 여기서 먹는 사람들 다 중국인이 아닌 것 같은데? 일단 오늘은 병마용 열심히 봤고, 오늘은 게스트하우스에 가서 비행기표랑 이제 다른 계획들을 또 준비해야 되기 때문에 오늘 영상은 좀 일찍 마무리하겠습니다. 안녕.
아, 그래서 제가 꼭 해드리고 싶은 말은 서안이 그래도 되게 여행지로 유명한 도시잖아요. 근데 어, 자기가 좀 친구들이랑 사진 찍고 놀러 오고 싶다 뭐 이런 여행지로는 부적합합니다. 계속 박물관에 다 그냥 유적지예요, 유적지. 뭔가 옛날 도시 온 것 같아요. 한 팔십 년대로 건, 건너뛰어 넘어온 것 같아요. 이게 사실 대도시인데 되게 특별한 게 없다? 이분 유명한 거 아시죠? 그 영화 쿵푸허슬에서 두꺼비? 두꺼비로 나온 분, 엄청나게 강하신 분, 그분이 여기에 있네요.